후삼국 시대의 강력한 군주 후백제를 세운 견훤의 이야기입니다. 867년경 상주 지역의 농민 가정에서 태어난 견훤은 일찍이 뛰어난 무예와 용맹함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는 신라의 지방관리로 경력을 시작했지만 쇠퇴해가는 신라를 보며 자신의 야망을 키워갔습니다. 892년 상주에서 군사를 일으킨 견훤은 전라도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실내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900년 그는 완산주를 점령하고 백제의 부활을 선언하며 후백제를 건국했습니다. 뛰어난 전략가였던 견훤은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며 영토를 넓혔고 927년에는 신라의 수도 경주까지 공격했습니다. 927년 경주 침공에서 그는 신라 경애왕을 살해하는 과감함을 보였지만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의 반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고려의 왕건과 패권을 다투며 수많은 전투를 벌였지만 점차 세력 균형이 왕건에게 기울어갔습니다. 말년에 그는 맏아들 싱엄에게 왕위를 물려주었지만 곧 갈등이 생겼고 결국 싱엄에 의해 유폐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936년 아들의 반란으로 유폐된 견훤은 탈출해 평생의 적이었던 왕건에게 망명하는 비극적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농민에서 왕으로 그리고 망명자로 견훤의 파란만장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역사인물도 기대해주세요.